제가 오늘 그래도 우리가 되게 모이기 힘든 날이니까 한 두 가지만 이야기하고, 두 가지 하는데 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되는데 추워서 다 움츠리고 앉아갖고 추워서 다 움츠리고 있는데, 매달 우리가 매일 매일 축원을 해나가는 부분 뭐 의문 생긴 거 없죠? 축원을 우리가 보면은 달마사에서 하는 축원이 무슨 축원이 있냐면은, 일단은 달마사에 보면은 우리 신중기도 있는 거 있죠? 신중기도는 이렇게 신중기도하는 날 할 거고, 또 달마사에서 나가는 매일 하는 게 있잖아요. 또 달마행자 기도 있고, 그것은 네 권으로 나눠졌어요. 네 권으로. 그래서 일, 이, 삼, 사로 나눠졌는데, 아침에, 그 다음에 또 사시에, 그 다음에 오후 두 시에, 그 다음에 또 저녁에, 이렇게 네 권으로 나눠서 해요. 월요일 날 또 하고, 월요일 날 일고 한 권 하고, 또 화요일 날 한 권 하고, 이렇게 그거 하는 거 아시겠죠? 돌아가면서 해요. 빠지지 않도록 일, 이, 삼, 사로 나눠서. 그 다음에 또 천일기도가 있어요. 천일기도. 달마사에서 하는 천일기도를, 천일기도라든가 일년기도를 합해서 그것은 새벽에도 하고 또 사시 때도 같이 해주고 그래요. 근데 제가 달마행자를 기도를 하다가 보면은 이게 천일기도하고 백일기도는 사시 때는 제가 못할 경우가 많아요. 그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옆에 있는 우리 또 해력 스님이라든가 해만 스님이라든가 혜연 스님이 또 유정 스님이 오면은 거기 백일기도하고 천일기도는 스님한테 하시라고 그러고, 내가 달마행자를 하고 안 들어오시면은 내가 다 하는 거니까, 그러게 천일기도하고 백일기도는 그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축원 안 한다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항상 매일 축원을 하니까 그렇게 믿고 따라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동안거 되면 하안거 되면은 또 기도가 있고, 또 수능 기도는 사시 때 매일 해요. 아시겠죠? 또 수능 기도 엄마들 이게 인생에 처음 절에 왔는데 그때 불법을 알아고 또 간절한데 그래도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수능 기, 기간 동안에 불법을 알아서 또 삶을 더 훌륭하게 사신 분들이 많고 불교에 귀의를 하신 분들이 그때가 많으니까 수능 기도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좀 우리가 친절하게 해주면은 좋을 것 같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축원은 그렇게 하는 거니까 안 한다고 하지 말고 항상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삼십일 일 날은, 이달 삼십일 일 날은 뭐 하는 줄 아세요? 관음의 참 우리가 일월 일일 날 천일기도를 시작을 해서 지금 삼백 일째 되잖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같이 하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이번 삼십일 일 날은 아마 혜주스님이 오셔서 같이 관음의 참 기도를 이번에는 할 거예요. 정 못, 아, 오시라고 하기도 뭐하고 안 오시라고 하기도 뭐하고. 유튜브도 있고 지금까지 유튜브로 달마사는 새벽 기도하고 사시 기도는 유튜브로 방송이 됐으니까 그렇게 아시고, 집에서 요거 책자 있죠? 책자 그거 기도 잘 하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십일 일 날은 관음의 참 기도를 하니까 오후 한 두 시인가 하니까는 마당에서도 같이 할 수 있도록 아시겠죠? 우리가 다 잘 살라고 그러잖아요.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자 한 것은 금강경에 나와 있는 구절을 한 구절을 인용을 해서 우리가 잘 사는 방법에 대해서 혜안 스님이 또는 그 금강경 강의를 해놓으셨던 부분에 있어서 내가 한 부분을 발췌해와서 이 부분을 좀 이야기해주면 좋겠다 싶어서 이야기를 해왔으니까 잘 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 귀에 이게 입력은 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는 듣고 한쪽으로는 흘러보내고, 아시겠죠? 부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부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몇 번이고 반복해서 고구정령이 밝히신 것이, 밝히신 것이 있으니 이것이 무엇인가? 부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한테 간절하게 너무나 애타게 가르친 것이 있는데 이것이 무엇인지 아직 잘 모르시겠죠? 제가 말을, 말을 안 했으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열심히 살다 보면은 살다가 살다가 보고 열심히 살고 잘 살고 많이 배우고 많이 가지다 보니까 뭐가 생기냐면은 거기서 이제 생기는 게 상이 생겨요. 상이. 이걸 갖다가 상을 버리는 걸 갖다가 처음부터 끝까지 이 상에 대한 이야기를 금강경에서 아주 간절하게 이야기를 하셨던 겁니다. 이야기를.
이 상이 우리가 잘난 체하고 있는 척하고 배운 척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내가 사람이다 하고 그런 상들이 우리한테 얼마나 해독이 크고 무서운가를 알아라고 이 상을 갖다가 없애는 것을 갖다가 너무나도 애타게 이야기를 하셨다니까요. 금강경이 어떻게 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가 어떻게 상, 상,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이야기를 하잖아요. 한 번이라도 들어보셨죠? 너무 어려운 이야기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래도 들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지 상을 갖다가 금강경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네 가지 상이 뭐냐? 아시는 분은 아시죠? 하나는 아상이에요. 아상. 내가 내 개인을 근본으로 하는 일체 생각과 일체 행동, 내 생각으로 사는 건 내 생각으로. 내 생각으로 인해서 행동하고 내 위주로 사는 거죠. 내 위주로. 그걸 갖다 우리는 아상이라고 표현하고, 또 인상이라 그러면은 내가 아닌 남이라는 일체의 상대방이 나와, 나와 동떨어진 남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생각과 일체 행동을 갖다 우리는 또 혜안 스님은 인상이라고 표현했어요. 세 번째가 뭐냐면 중생상이라는 게 있는데, 중생상은 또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좋은 것은 취하려고 그러고 나쁜 것은 취하지 않으려고 하는 어떤 그런 중생의 어떤 그런 마음에 갖고 있는 상을 갖다가 또 중생상이라고 했어요. 아상 이해되시죠? 내 위주로. 모든 걸 내 위주로 판단하고 내 위주로 생각하고 내 좋을 대로 생각하고 내가 본대로 생각하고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고 하는 내 위주로의 내 위주의 어떤 생각과 그 생각으로 해서 하는 행동들을 갖다가 우리는 아상이라고 표현하고, 또 상대방이 나와 동떨어진 남이라고 하는 일체의 어떤 그런 생각과 행동을 갖다가 인상이라고 표현하고, 또한 좋은 것은 취하려고 그러고 나쁜 것은 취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중생의 어떤 그런 마음을 갖다가 중생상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또 하나 수자상이라는 게 수자상. 좋은 곳에 오랫동안 머물라고 하는, 열반에 오랫동안 머무르려고 하고 그걸 갖다가 좋은 것은 유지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걸 갖다가 우리는 수자상이라고 혜안 스님은 표현을 했는데, 청정열반을 잊지 못하고 영원히 거기에 주하려고 하는 생각과 행동을 갖다가 수자상이라고 이렇게 혜안 스님은 표현을 했어요. 스님들마다 아상과 인상과 중생상, 수자상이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하지만은 이번에 혜안 스님은 이렇게 아상을 내 위주의 생각과 행동, 인상을 갖다가 상대방이 남이라는, 남이라는 생각과 행동, 그 다음에 중생일, 좋은 것은 취하려고 그러고 안 좋은 것은 취하지 않으려고 하는 어떤 그런 것을 갖다 중생의 상이라고, 중생상이라고 표현했고, 또한 수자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좋은 곳에 청정열반에 오랫동안 거기에 영원히 머무르려고 하는 그런 어떤 그런 걸 갖다가 수자상이라고 표현했는데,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서 아상만 제대로 없어지면 네 개의 상은 다 저절로 없어진대요. 내 위주의, 내 위주의 이기주의 마음에 내 위주의 생각과 내 위주의 행동만 잘 소멸시켜 나가면은 저절로 인상과 중생상과 수자상은 저절로 사그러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처님은 부처도 없고 중생도 없고 그렇게 이야기를, 중생도 없고 부처도 없다고 말을 하고, 부처도 없고 중생도 없으니 누가 멸도를 하고 누가 멸도를 받을 자가 되겠는가. 좀 어렵죠? 이 구절에는 나도 어려워요. 보니까. 그래 어려운데 그래도 알아두면은 조금 들어두면은 좋을 것 같아요. 사람마다 나름대로 다 귀중한 존재인데, 이 안에 나라는 사람이 아주 전부 다 귀중한 존재인데, 거기서 내가 어떤 모습, 어떤 옷을 입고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역할도 하고 안 좋은 역할도, 인생이라는 기나긴 연극판에서 내가 어떤 옷을 입고, 수많은 옷이 있는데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옷을 입고서 뭔가를 행동을 하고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악역도 하고 그 다음에 좋은 역할, 주연도, 주연의 역할도 하고 그렇게 나가는데, 둘 다가 전부 다가 옷을 벗고 나니까는 다 본래가 사람이라, 이거 본래가 사람. 이해되시죠? 딱딱한 이야기라 또 다 그런 것 같아. 전부 다 눈 감고 듣는 거 보니까 좀 이상한 일이 추운데 눈 감고 듣기가 쉽지가 않은데 좀 그런 의심스럽지 않겠습니까? 이거 또 벌써, 벌써 딱딱해졌나 싶어서 얼른 끝내야 되는데 한 장만 할게, 한 장만 이렇게 해서 졸지 마세요. 졸은 거 아니죠? 감상하고 있는 거죠? 네.
예? 아니 다 눈 감고 있으니까. 그날 또 이 마스크까지 다 쓰고 있으니까는 입도 안 보이지, 눈 감고 있으니까는 아무런 표정도 웃고 있는 건지 찡그리고 있는 건지 그런 것들이 전혀 모르, 저는 모르니까. 수보리가, 수보리라는 제자가 부처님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죠. 어떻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마음을 낸 사람, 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마음을 낸 사람을 혜안 스님은 뭐라고 표현했냐면, 인생을 잘 살고 싶은 사람은, 인생을 잘 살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 마음을 머무르고 어떻게 마음을 항복받아야 됩니까? 하고 물어봤던 거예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고 하니까 되게 거창해서 아무것도 모르겠다고 하는데, 잘 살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 마음을 머무르고 어떻게 그 마음에 마음을 어떤 마음을 항복받아야 됩니까? 하고 그렇게 물어봤다니까요. 그건 많이 들어봤죠? 어떻게 마음을 어떤 마음에 어떤 마음에 머무르고 어떤 마음을 항복받아야 되냐. 안 좋은 마음은 항복받으시, 받으면 되겠죠. 좋은 마음에 머무르면 되잖아요. 이건 뭐 답은 뻔한데 또 그럴듯하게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있으면 보살이 아니다. 마음을 항복받는 방법은 이 상을 갖다가 없애는 것이 마음을 항복받는 것이다. 이해되시죠? 마음을 항복받는 거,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사라지면은 마음은 항복받는 것이고, 그러면은 좋은 마음을 쓰게 돼, 착하게, 착하고 살게 돼, 지혜롭게 살게 돼 있고, 긍정의 마음으로 살게 돼 있고, 그렇다 이거죠. 좋은 일을 하게 돼 있고. 그러면은 우리의 그 어떻게 마음을 또 머물러야 되는지, 상에 주하지 않고 보시를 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게 마음에, 마음에 머무르는 방법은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갖다가 머물러야 되는지, 그걸 갖다가 이게 좋은 마음을 쓰면 되겠죠. 나쁜 마음은 안 쓰고, 그 나쁜 마음을 안 쓰고자 하는 것이 마음을 항복받는 것이고, 좋은 마음을 쓰고자 하는 것이 거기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거기에 머무르고, 안 좋은 마음은 항복시키고 좋은 마음은 거기에 머물러서 살아야 된다 이거죠. 그게 좀 어렵게 중국말로 말을 하니까는 사상을 항복, 사상을 없애면은 그 마음을 항복받는 것이고, 보시하는 마음이라 무주상 보시의 어떤 이런 마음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남한테 바라는 바 없이 베푸는 마음, 이런 마음에 머물러서 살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보시의 마음을 갖다가 이야기를 하고 있다니까. 보시란 또 무엇인가? 상에 주하지 말고 보시하라고 했는데 무주상 보시를 금강경에서는 이야기하잖아요. 무주상 보시. 베푸는데 뭔가가 바람이 없이 상에 머물지 말고 무주상에, 무주상의 보시를 하라고, 상에 머물지 말고 보시를 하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럼 보시란 무엇인가? 만행을 닦는데, 수많은 만행을 닦는데 만 가지의 행동이 다 육바라밀에 지나지 않는다. 우리의 인생사의 모든 행동들이 결국은 따지고 보면은 육바라밀에 다 포함된다. 이거 육바라밀에. 전부 다가 베푸는 행위, 두 번째가 바르게 살고자 몸부림치는 행위, 세 번째가 욕됨을 참고자 하는, 모든 것은 고생이라든가 모든 것들을 다 어떻게 편하게 극복해내는 어떤 그런 인욕의 행위, 그 다음에 부지런하게 살고자 하는 어떤 그런 행위들, 그 다음에 선정을 닦는 것, 지혜를 밝히는 것, 모든 것이 다 보시의 마음이다. 보시의 마음. 만행을 닦는데 이 일만 가지의 모든 행동이 전부 다 이 육바라밀에 다 포함된다. 이거 육바라밀에. 보시의 행과, 그 다음에 또 지계의 행과, 그 다음에 인욕의 행과, 또 부지런히 살아나가는 정진의 행과, 그 다음에 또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어 나가는 선정의 행위와, 그 다음에 지혜를, 지혜 반야의 어떤 그런 행위를 갖다가 우리는 육바라밀의 모든 행위에 다 포함된다고. 그러면 보시란 무엇인가? 피안에 이르는, 우리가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저 우리가 바라는 저 세계에 이르는 가장 빠른 길이 뭐냐고 말하냐면 보시라고. 육바라밀 중에 제일 먼저가 나온 게 보시행인데, 남한테 베풀고 남한테 좋은 말을 베풀고 좋은 마음을 쓰고 배고픈 사람한테 밥 한 끼 주고 추운 사람한테 옷 하나 걸쳐주고 이렇게 하는 모든 이 보시의 행위, 우리가 바라는 행복에 이르는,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는 행복에 이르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니까. 그래서 육바라밀 중에 제일 첫 번째 보시의 행을 갖다가 이야기를 해놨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섭고 더러운 죄악의 근본이 모두가 탐욕에서 기인되는 것인데, 보시는 이 탐욕의 무서운 병근을 다스리는 신선의 선약이라, 신선의 약이라 이거예요. 또한 자비심의 등불이 된다고.
이해되시죠? 보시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루는 저 피안에 우리가 바라는 곳에 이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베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보시의 행위, 결국은 우리의 또한 이 인생에 고달프게 만들어 나가고 우리를 갖다가 힘들게 만들어 나가고 우리를 망가뜨리는 것이 결국은 뭐냐면은 탐욕인데, 그 탐욕을, 탐욕의 뿌리를 끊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보시의 어떤 그런 선약이라, 보시의 행위라 이거죠. 보시의 행. 또한 자비심의, 자비심의 등불이 보시의 행위라 이거죠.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시겠죠? 그럼 보시란 또 무엇인가? 내 것을 널리 베풀어 준다는 뜻이니, 준다는 것은 곧 놓아버린다는 뜻이며, 우리는 참으로 잘 살기 위하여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어 주어야 된다. 보시라 함은 주는 자와 받는 자, 주고받는 물건이 있을 것이니 어떻게 상에 주하지 않고 베품을 행할 수 있단 말인가? 하늘이 비와 이슬을 내리고 땅이 만물을 기르고 있지만 내가 베푼다는 생각이 없이 하고 있으며 햇빛과 공기가 또한 그러하지 않는가? 내 마음이 깨끗하면 육근이 육근이 아니요 육진이 육진이 아닌 것이니 주는 자 받는 자가 있고 주고받는 물건이 천만 가지이지만 어찌 한 사람인들 볼 수 있으며 한 물건인들 볼 수 있으랴. 이것이 상에 머물지 않는 보시이니 깨끗한 마음으로 보시하면 이 복덕이야말로 사량할 수 없이 크다는 말이다. 남한테 베풀 때, 남한테 베풀 때 이렇게 헤아림 없이 이거 마음을 이렇게 상에 머물지 않고 보시를 하면은 이 보시의 복이 얼마나 크고 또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고 우리를 재앙으로, 재앙으로 이끌어 나가는 그 탐욕의 어떤 그런 것을 갖다가 우리가 이렇게 끊어낼 수가 있으니까 적은 것이든 큰 것이든 내가 남한테 베풀 수 있는 만큼 베풀면서 사는 것이 이게 우리가 바라는 가장 행복으로 이르는 길이다. 육도문 중에 제일 첫 번째 아시겠죠? 네. 더 이야기하면 또 안 되니까 다 여기까지만 해야 돼. 아시겠죠? 건강하세요. 부처님한테 서서 삼배를 하고 할까요? 삼배를 하고 그리고 오늘 신중기도를 끝내기로.
코로나가 일 단계로 됐어도 종교시설에서 공양을 지금 이게 드릴 수가 없으니까 저 밑에 보면 떡하고 과일하고 준비됐으니까 그걸로 좀 요기 해결하시고 이해를 좀 해주세요. 예, 성불하세요.